북침 핵 전쟁연습 중단, 미남 예속동맹 파기, 미군 철거, 십칠 차 반미대장정, 정선 대장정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기자회견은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회를 맡은 저는 평화협정운동본부 백승길 조직위원장입니다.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하하신 선열들과 동지들을 생각하며 일동 묵념. 예, 묵념 바로. 임을 위한 행진곡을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놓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예, 바로.
이제는 연일 계속되는 북, 북침 전쟁 연습으로 코리아 반도의 군사적 긴장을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는 미남 정상회담을 통해 사 대 매국 정권임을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이에 반미투쟁본부는 전국을 선회하는 반미 대장정을 하며 이 땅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반드시 철거해야 함을 주장하고 있으며, 오늘은 정선에서 정선군 농민회와 시민연석회의와 함께 기자회견을 합니다. 첫 번째 발언으로 반미투쟁본부 상임대표로 계시는 이적 목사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정선 국민 여러분, 저희들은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며 미국의 범죄 행위와 이 땅의 현실에 대해서 바로 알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빠른 시간 내에 남과 북이 하나가 되고 그리고 이 땅의 민족 경제를 살려내고 자주 통일을 이룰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이 땅의 현실을 고뇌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정선국민 여러분, 이 땅 최고의 적폐는 바로 분단입니다. 그 분단으로 인해서 최고의 열매를 따먹고 사는 국가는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은 이 땅을 미리부터 분단시켜놓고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무기를 팔고 이 땅에 전쟁을 일으키는 등 갖은 악행을 가할 음모를 꾸몄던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그러나 이 땅의 백성들은 미국이 이 땅을 지켜주느냐, 마치 안보를 책임져 주느냐, 우미나, 우미나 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꿈을 깨고자 합니다. 그 꿈을 깨지 않으면 우리는 백 년이고 이백 년이고 예속된 나라에서 군대도 없는 자주권이 뺏긴 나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정선국민 여러분, 자주가 없으면 이 땅에 민주주의가 없습니다. 민주주의가 없다는 것은 그 나라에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민주주의는 바로 자주가 보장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태프트 카스라 조약 이후부터 미국은 이 조선반도를 강점하고 일본과 나누어 먹으려고 했고, 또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는 이 땅을 영구 분단시키기 위해서 모스크바 삼상회의의 결과를 뒤엎어버리는 그런 폭거를 저지른 것이 바로 미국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정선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동포 여러분, 이제는 꿈을 깨야 합니다. 이제는 꿈을 깰 시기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분단 칠십육 년째입니다.
세계 어디에 분단이 칠십 년 이상 가는 나라가 있었습니까? 유일하게 이 땅 하나만이 분단을 당한 채 우리의 의지와는 달리 미국의 지배하에 놓여 있습니다. 조금 뒤면 대통령 선거가 다가옵니다. 우리는 말이 투표를 한다고 하지만은 모든 결정권은 미국에 있습니다. 미국은 이 땅의 안보를 지켜준다면서 일조 삼천억이라는 돈을 강탈해 갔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사십사조 원이라는 돈을 강탈해 갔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 땅에 자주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정선국민 여러분, 꿈을 깨야 합니다. 귀를 열어야 하고 눈을 떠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매몰된 채 자주를 잃은 백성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반미투쟁본부와 함께 동족 여러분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
예, 이정 목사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주가 없으면 민주가 없고 민주가 없으면 우리 민족의 미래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는 비전향 장기수이신 안학섭 평화협정운동본부 상임고문님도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 발언으로 김영돈 농민회장님의 발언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선군 농민의 김영도입니다. 오늘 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의 현실을 알려내고 올바른 민족을 일궈내기 위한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농사짓는 농민으로서 미군이 어떤 역할을 하고 우리에게 어떤 평화를 주고 우리에게 어떤 행복을 전해주는지 잘 몰랐습니다만, 오늘 이 날을 계기로 해서 우리는 미국이 절대 우리에게 행복과 번영과 평화를 주지 않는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존경하는 정선군민 여러분, 우리 농민이지만 우리 농민은 이 땅의 식량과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이 한여름에 이 시간을 내서 우리 반미가 왜 필요한지, 미군이 왜 가야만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계기로 해서 정선 이 골짜기 국민들도 미군이 빨리 가야만 평화와 우리의 행복과 번영이 보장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빨리 우리 미군이 철수하고 평화와 행복이 보장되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정선의 농민으로서 미군이 철수할 때까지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김영동 농민회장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음 발언은 강기희 정선 시민연대 대표 발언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전국 각처를 다니시면서 미군의 미국 또는 미군을 이제 몰아내기 위한 투쟁본부 일을 하고 계신 이적 목사님 열렬히 환영합니다. 아, 정선은 아리랑의 고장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리랑은 우리 민족의 소리이기도 합니다. 민족의 소리는 또 슬픔의 소리, 한의 소리이기도 합니다. 전쟁을 겪었던 것도 정선도 있었고 그런 시절에 정선은 지금 평화로운 모습으로 지금 지내곤 있지만 우리가 이 평화가 과연 위장된 평화일지 진정한 평화일지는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자, 정선 출신의 국회의원 최태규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월북을 하셨는지 납북을 하셨는지 자진 입북을 하셨는지 알 길은 없다만 원산 시장을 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을 언젠가 초청하려고 살아계실 때 했으나 여의치 않아서 포기한 적이 있는데요. 우리는 남과 북이 늘 형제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형제가 아닙니다. 아까 이정 목사님께서 미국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남과 북을 갈라놓은 게 미국이겠습니까? 저는 일본의 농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본과 미국을 저는 다 같이 싫어하고 거의 원수처럼 대하면서 저는 살고 있습니다. 일본이 아니었다면은 왜 우리가 분단이 됐겠습니까? 분단돼야 될 패전국 일본이 그야말로 미국한테 왜 우리가 분단돼, 조선을 그냥 분단시켜라. 니네가 그게 낫다. 그야말로 사바사바해서 죄 없는 조선이 분단이 된 일인데 그게 지금까지 칠십육 년이 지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기간 동안 우리는 과연 통일에 대해서 얼마만큼 노력을 했을 것이며 통일운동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강했을 것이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계기가 오늘로 또 시작이 되었다라고 봅니다. 아무쪼록 반미투쟁본부 여러분 전국 각지 다니시면서 몸 성하시고요. 부디 미국이 이 땅을 떠나고 일본이 이 나라를 간섭하지 않는 그런 평화로운 세상이 오길 바랍니다. 맥아더 동상 화형을 했다고 징역을 살아야 하는 이 나라, 맥아더 동상은 대한민국의 첫 발을 디디면서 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점령군으로 왔다. 그 말은 지금도 유효하고 진행 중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강기희 정선 시민연대 대표님의 발, 발음이 서, 어, 발언했습니다. 다음은 차은정 민중민주당 반미특위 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전국 곳곳에 미군 강점으로 인한 분단의 폐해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고 미군 주둔으로 인한 불안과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저 멀리 제주에서 해군기지를 건설하고 비행장을 건설하면서 아름다운 우리 땅을 군사기지화할 때 또 다른 땅끝에서는 휴전선 철조망에 길이 끊기고 전쟁 불안에 시달리면서 힘겨운 생업을 이어갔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 팔백 개가 넘는 미군 기지가 있고 우리 땅에는 일본, 독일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미군이 존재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전범국인 일본, 독일과 달리 오히려 일제 식민지로부터 해방된 우리 조국이 분단과 미 군정을 겪고 전쟁까지 치러야 했으며 외국군 주둔이라는 비상식적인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해방 후 미국은 자신의 거수기나 다름없던 유엔의 코리아 문제를 상정해 유엔 감시하에 남북 총선거를 치르고 기어이 친미매국 세력에게 권력을 주었습니다. 여전히 유엔은 국제사회에서 미국의 뜻을 관철하는 도구에 불과하며 대북 제재 이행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런 유엔의 헌장에서는 모든 국가는 자국의 영토를 보호하기 위해 군대를 가져야 한다고 되어 있지만 이는 철저히 자위적 성격일 뿐 외국군 주둔은 정당화하고 있지 않습니다. 외국군 주둔은 외세의 지배와 간섭을 의미하며 이는 국제법상 명백한 불법입니다. 해마다 실시되는 미남 합동 군사연습은 코리아반도의 평화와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 들어 북침 핵전쟁 연습은 더욱 노골적으로 자행되며 북남 간, 북미 간 관계는 극단으로 치달았습니다.
바이든, 문재인의 만남은 미국이 언제든 코리아 문제에 개입해 유사시 북에 대한 핵공격을 단독으로, 단독으로 감행할 수 있다는 것을 세계 앞에 보여줬습니다. 미남 합동 군사연습에서 실시되고 있는 작전계획 오공일호는 대북 핵선제 타격, 북 지도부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명백한 북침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미남 합동 군사연습은 양자연습이 아니라 이천구 년부터 유엔사의 전력 제공국들이 다 같이 참가하는 다자연습으로 벌어집니다. 미국은 일본이 유엔사의 깃발 아래 합동군사연습에 참가할 수 없기 때문에 미국과 일본, 남코리아가 삼자 연습을 통해 일본을 끌어들이고 일본의 재무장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쿼드와 나토까지 끌어들여 제국주의 연합 세력을 규합하고 있는 미국의 침략성은 코리아반도를 일촉즉발의 전쟁 위기로 내몰고 우리 민중의 생명권을 심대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북침 핵전쟁 연습을 즉각 중단하고 모든 대북 적대 정책을 폐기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민중의 생존과 발전을 저해하는 미군부터 당장 철거해야 합니다. 미군 철거만이 분단의 사슬을 끊고 민족 자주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현재 방남 중인 미 대북 특별대표는 미국이 반북 호전성을 버리지 않는 한 저들이 말하는 대화와 외교는 없다는 것을 똑똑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전대미문의 전염병과 전례 없는 전쟁 위기는 노동자 농민을 비롯한 민중의 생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사 대 매국 정권, 문재인 정권과 반역무리는 미국의 전쟁 책동에 동조하며 민중의 목숨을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 미군의 주구짓을 하는 친미 매국 세력, 민족 반역무리 청산도 미군 철거가 전제입니다. 상환이 불가능한 부채와 생산할수록 손해를 보는 농업구조, 밀어닥치는 수익 개방의 파도 속에 농민들은 하루하루 죽지 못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립농업, 통일농업의 길을 개척하는 데서 미군 강점으로 시작된 온갖 착취 억압을 끊어내는 것부터 해야 합니다. 현명하고 정의로운 우리 민중과 민족은 반드시 스스로의 힘으로 운명을 개척하기 위해 미군을 철거하고 조국의 통일을 앞당길 것입니다. 농민의 힘, 노동자의 힘, 민중의 힘을 믿고 민족의 구성원으로서 완강하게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예. 차은정 민중민주당 반미특위 위원장의 발언이었습니다. 다음은 한설남 강원도 자주통일회 위원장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정선 대장정 기자회견문. 척양척외 부국안민기치 높이 미군과 역적을 청산하고 민족 자주 새세상을 앞당기자. 바이든 정부가 북침 핵전쟁 연습을 벌이고 강분하고 있다. 미군은 일 항공자위대 남공군을 끌어들여 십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세계 최대의 규모의 연합공군 훈련인 레드플래그 북침 핵전쟁 연습을 벌이며 코리아 반도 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다. 팔월 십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는 미납 합동 군사연습이 실시되며 내년 팔월에는 미일남 호주의 미사일 경보 연습이 예정돼 있다. 바이든 정부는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자신들의 패권 유지를 위해 미일남 동맹 강화라는 미명하에 끊임없이 북침 핵 전쟁 연습, 대북 적대시 책동에 매달리며 전쟁 위기를 심화시키고 있다. 미국의 북침 핵 전쟁 연습은 해방 직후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감행돼 왔다. 미국은 역대로 명칭만 바꿔가며 북침 핵전쟁 연습을 벌임으로써 민족 분열과 정쟁 위기를 획책했다. 이천십팔 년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코리아 반도의 영구적이며 공고한 평화체제 구축을 확약했다. 그럼에도 같은 해 북침 핵전쟁 연습은 팔십일 회 전개됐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백육십육 회, 이천이십 년에는 백오십삼 회나 감행됐다. 미군은 해마다 수십, 수백 차례 핵전쟁 연습을 벌이면서도 원래적 방어적이라는 고묘, 교묘한 말로 민중을 기만했다. 특히 바이든 정부 하에서는 북중 러시아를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정을 위협하는 국가라고 망발하며 군사연습을 전개하고 있다. 미제 침략 세력을 핵심으로 하는 제국주의 연합 세력에 의해 코리아 반도와 그 주변 정-, 지역의 정세는 그 어느 때보다 위험천만하다. 문재인 정권은 바이든 정부의 대북 적대 시책 동을 추종하며 사 대 매국의 방향으로 완전 돌아섰다. 문 정권은 평화 통일지향과 친미 사대의 갈림길에서 내내 기회주의적으로 행동하다가 결국 외세에 굴종하며 대립과 전쟁의 길로 들어섰다. 친미 사대이자 민족 반역이다. 문재인 대통령은 진정 민족 반역자로 역사에 기록되려 하는가? 급진적인 부르주아 개혁운동을 벌였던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의 신흥 사대부들이 동족인 갑오농민과 힘을 합친 대신 외세인 일본과 결탁해 실패한 역사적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한다. 오늘의 격변하는 정세 속에 민족 공조를 최우선으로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자주 없이 민주 없고 통일 없다. 미군이 이 땅을 강점하고 지배하는 한 코리아 반도의 평화, 반향, 통일은 결코 실현될 수 없다.
오늘의 척양척외 보국안민의 기치가 미군 철거 역적 청산이다. 이곳 정선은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 농민들이 척양척외 보국안민을 외치며 녹도 전투를 벌인 지역이다. 갑오공민 농민전쟁은 비록 패배했지만 민족 자주 외세의 배격의 정신은 의연히 살아있다. 우리 민족 민중에게 반미투쟁이란 민족 자주 실현을 위한 투쟁이며 노동자, 노동자 농민의 생존권 쟁취를 위한 투쟁이다. 특히 농업이 주를 이루는 이곳 정선의 현실은 미국의 예속돼 수입 농산물로 설 곳을 잃은 우리 농민이 비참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준다. 예속과 굴종에 벗어나 자립농업, 통일농업을 실현하는데 우리 농민과 민중의 활로가 있다. 그런 의미에서 현 시기 가장 절박한 투쟁과제는 미군 철거다. 우리는 민족 자주의 기치를 높, 더욱 높이 들고 미군과 역적을 청산하고 우리 농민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정선 반미투쟁본부, 평화협정운동본부, 민중민주당 반미특위, 청년 레지스탕스, 민중민주당, 해외원정단 전국세계노총준, 정선군 농민의 시민연석회의 활동.
예, 한설랑 강원도 여성농민회 자주통일위원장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었습니다. 반미 반정가 부르겠습니다.
아, 예. 아니, 신고도 되셨어요, 이거? 아니, 말씀 좀 하시죠. 경찰서 정보과에서 나왔는데요. 아, 이거 방송하시는 거세요?
예, 이것으로 북침 핵 전쟁 연습 중단, 미남 예속동맹 파기, 미군 철거 십칠 차 반미 대장정 정선 대장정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